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주에서 목이 부족한 분들을 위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재미있는 팁을 준비했어요. 자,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식물 기르기. 여러분, 집에 식물 하나 기르는 건 어떨까요? 작은 화분에서 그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 아, 나도 이렇게 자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식물에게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저 저리 가! 하고 도망갈지도 몰라요. 그러니 적당히 물 주고 사랑으로 보살펴 주세요. 두 번째, 색상 활용. 여러분의 옷장에 녹색이나 갈색 옷이 몇 벌이나 있나요? 만약 없다면 지금 당장 쇼핑 가야 해요. 이 옷이 나에게 잘 어울릴까? 고민할 필요 없어요. 목의 기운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색상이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만약 이 옷이 잘 어울리면 나도 나무처럼 자라겠지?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건 패션의 힘이에요. 세 번째, 자연과의 접촉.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건 정말 좋아요. 공원에서 산책하며 나무를 보면서 안녕 친구들 하고 인사해보세요. 그 나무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들어줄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좋은 공기는 줄 거예요. 그리고 나무들 사이에서 나는 인간인데 너희는 나보다 오래 살겠지? 하는 생각에 잠겨보세요. 묘하게 우울해질지도 모르지만 기분 전환에는 좋답니다. 네 번째, 명상과 자기 성찰. 명상할 때는 조용한 공간에 앉아 나는 누구인가 하고 고민하죠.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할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빨리 답 좀 줘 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명상은 진정한 자아를 찾는 여정이니까 해보면 분명 여러분의 목기운이 활성화될 거예요. 다섯 번째, 책 읽기 및 학습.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건 항상 흥미로워요. 다양한 책을 읽고 아, 이건 나에게 딱 맞는 얘기야 하며 감동할 수 있죠. 하지만 조심하세요. 너무 많은 책을 읽다 보면 책 속의 주인공이 나보다 더 재밌어 라고 느낄 수도 있으니 적당히 하세요. 여섯 번째, 창의적인 활동. 그림 그리기, 글쓰기, 음악 연주 같은 창의적인 활동에 도전해보세요. 처음에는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도 여러분의 작품을 보지 않을 테니까요. 그냥 농담이에요. 누군가 볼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즐겨보세요. 일곱 번째, 정기적인 운동. 운동은 여러분의 에너지를 순환시키고 활력을 불어넣어 준답니다. 요가나 태극권 같은 활동도 좋고 그냥 집에서 춤추는 것도 좋아요. 나는 댄스 으타 라고 스스로 외치며 춤추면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다만 주변 이웃들은 저 사람 뭐 하는 거지? 하고 궁금해할 수 있으니 소음은 조심하세요. 여러분, 목이 부족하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 함께 이 기운을 키워가면서 웃음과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성장 이야기를 언제나 응원할게요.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